이찬원은 TV조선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삼 위를 기록하며 미스터트롯 미를 차지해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귀여운 외모와 고급진 노래 실력으로 지금까지도 계속 승승장구하고 있는데요. 얼굴도 마음도 훈훈한 찬또배기 이찬원의 미담이 다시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이찬원은 당시 미스터트롯 수상소감에서 많은 선배들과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것만으로 최종 일곱 명 안에 든 것만으로도 감사드린데 미라는 영광적인 자리까지 차지해 더욱 감사하다라며 뜻깊은 소감을 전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고생한 엠씨 김성주를 향해서도 왜 명엠씨라고 다들 말씀하시는지 새삼 느꼈다라며 칭찬과 감사의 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미스터트롯은 끝이 났지만 이찬원에 대한 과거 인성과 훈훈한 미담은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태어난 이찬원은 고등학교 때 전교회장, 대학교에서는 부학생회장을 맡는 등 화려한 이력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미스터트롯 방영 당시 이찬원의 동창생이라고 주장한 한 누리꾼은 찬원이 덕분에 반이 그나마 잘 굴러갔고 고삼 시절 사실 힘든 시기였지만 정말 재밌었다. 같이 기숙사 생활도 해서 자주 봤는데 덕분에 여러 번 웃기도 했다라고 응원 글을 올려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주변 동료 가수들까지 이찬원에 대한 훈훈한 미담이 이어지고 있어 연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가수 황윤성은 에스비에스 플러스 쩐당포에서 이찬원에 대한 미담을 전한 바 있습니다. 황윤성은 미스터트롯을 통해 이찬원과 절친이 됐다며 일주일에 세네 번 볼 정도로 친하고 내가 떨어졌을 때 녹화장에서 둘이 엄청 울었다. 이찬원이 내 몫까지 열심히 할게라고 해서 더 절친이 됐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찬원과 밥을 먹으며 내가 계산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계산을 못하게 하고 진짜 통이 크다. 이번에 컴퓨터를 살 때도 돈을 보태줬는데 꼭 좀 방송에서 얘기해달라고 하더라라고 전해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사인에는 부모님과 동생 그리고 본인까지 가족의 이름이 전부 들어갔다고 하는데요. 사인의 큰 글자 두 개는 어머니와 아버지 성함이고 작은 글자 두 개는 이찬원 본인이랑 동생의 이름이라고 합니다. 또한 고등학교 졸업식 직전 담임 선생님에게 쌀 십 킬로그램 두 포대를 선물했었다고 합니다. 미담뿐인 이찬원의 과거의 누리꾼은 따뜻한 마음을 가진 가수 이찬원, 얼굴도 마음도 훈훈하다. 너무너무 기특하고 대견한 가수님, 앞으로 더 잘 됐으면 좋겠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그에게 응원과 격려를 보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연참시였습니다.